그리고 제가 이 르노차 이 DCT, 이 게트락 DCT 미션 까면은 항상 이런 댓글이 달려요. 야, DCT 미션이라는 건 말이야, 원래 수동 미션을 기반으로 한 오토 미션이기 때문에 뭐 클러치가 붙고 어쩌고 하는 과정에 있어서 발 컨트롤이 필요하고 발 컨트롤을 하면은 꿀렁대지 않아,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일반적인 소비자의 관점에서 이 차는 DCT고 뭐 CVT고 뭐 토크 컨버터 타입의 트랜스미션이고 간에 일단 전부 다 오토 미션입니다. 그 오토 미션이라는 걸 우리가 더 비싼 돈을 주고 선택하는 그 이유 자체가 편안함 때문이고 컴포트함 때문이에요. 그런데 운전자가 이 차를 탈 때마다, 자, 나는 지금 수동 미션 기반의 오토매틱 미션 DCT 미션이 들어간 차량을 타고 있으니까, 자 이제 자 신호 바뀌었다, 이제 출발한다, 자 클러치 밟는 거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자 클러치 떨어졌어, 그럼 클러치를 살짝 놓으면서 자 이제 악셀을 살짝 밟아, 그럼 자 이제 클러치 붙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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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면서 이걸 머릿속으로 맨날 상상하면서 발 컨트롤을 하면서 지금 차량을 타고 다녀야 된다는 말이 가당키나 합니까? 이거는 그냥 잘못된 거예요. 그리고 너무나 당연히도 이런 중형 세단을 구매해서 일상생활하는데 타고 다니시길 원하는 그런 많은 소비자분들께서도 그냥 살짝 밟든 세게 밟든 밟으면 밟는 대로 그냥 이렇게 쭉 나가는 걸 원하지, 꿀렁거리는 걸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